저는 어, 정부의 권한 중에서 양, 두 가지 양대 권한이 있는데 하나는 법을 집행하는 권한, 검사들이 독점하고 있는 거, 또 하나는 돈을, 돈을, 돈의 배분을 그러니까 독점하는 권한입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우리나라 정부 조직법을 보게 되면요, 기재부가 이십칠 조에 있습니다. 정부 조직법 이십칠 조에.
예. 예.
그거 보면요, 기재부가 대통령보다 권한 더 강합니다.
예. 예.
아. 대한민국의 그러니까 정부의 그러니까 중장기 발전 계획을 기재부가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경제 발전, 경제 정책은 또 따로 있고 <laughs> 대한민국의 중장기 발전 계획을, 음.
네.
발전 계획을 기재부가 짜게 됐어요.
네.
문제는 그걸로 인해 가지고 기재부가 가져간 게 뭔지 아세요? 내치를 우리나라 민주정권이 보게 되면은 내치는 대개 국무총리한테 음. 맡기고 존중해주는 이런 이제 그 이, 이 인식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개 국무총리들은 대개 보면 정치인 출신들 되게 많이 앉습니다.
그렇죠.
네.
뭐 지역도 안 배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경제 잘 몰라요. 음. <laughs> 제가 볼 때는 국무총리로 네. 들어간 정치인들이. 그러면 그 속에서 국무총리실에 보게 되면 양대 실장이 있는데 하나는 비서실장이고 하나는 국무조정실장이라고요. 예. 둘 다 다 장관급들이죠.
예.
국무조정실장이 말 그대로 내각의 모든 저가 이 국무를 조정하는 저거예요. 음.
한덕수가 국무조정실장에서 제가 장
맞아요. 예. 장관급인데 국무조정실장을 여러분들 거기 그 대, 저 국무총리실 직제에서 들어가 보세요. 역대 국무조정실장 봐보세요. 다 기재부 출신입니다.
네, 그렇죠.
한 사람도 안 빠지고 다 기재부. 그게 왜 그러냐면 아까 정부 조직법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기들이 그러니까 정부의 중장기 발전 계획을 책임지고 있는 부서다 보니까 자기들이 해야 될 몫이라고 보고 그것이 그대로 연장해서 들어가는 게 뭐냐면 청와대 정책실장 자리까지 들어갑니다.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대통령을 잡고 있는 거, 정책적으로 잡고 있는 거 정책실장. 음. 그다음에 국무총리가 내각을 저걸 하는데 내각에 그러니까는 에, 이 국무총리를 그러니까 정치 국무총리를 완전히 자기가 마음대로 휘둘릴 수 있는 게 국무조정실장이거든. 이걸 기재부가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예.